네, 안녕하세요. 원찌입니다. 오늘은 오공버독, 이 오공버독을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사실 지난 주말 시참 때 제가 오공버독 썼었잖아요. 근데 다들 솔직히 깜짝 놀라셨죠? 저도 놀랐습니다. 진짜 정말 나온 지 오래된 캐릭터인데 말도 안 되는 딜을 좀 보여줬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야생 랭크전에서 한번 제대로 한번 써보고 한번 영상을 올려보려고 준비를 해봅니다. 자, 지금부터 바로 PVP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분은 뭐 강적deck이네요. 강적deck이라고 봐야 되나? 미래deck이라고 봐야 될까요? 미래deck이라고 보는 게 맞겠네요. 일단은 속성은 제가 더 유리하네요. 더 유리하고 오공버독으로 또 활약하기 굉장히 좋은 매칭인 것 같습니다.
驚いているようだな。
オラから行く。
孫悟空、貴様こそ私の
특수게 먹이고 싶은데? <laughs> Nice!
俺の獲物だ。
Nice, 좋구요. 가자. 렉이 이렇게 심하지? 어우, 데미지 좋아요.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まか
Nice. Nice, nice.
いけ。
데미지 좋죠?
かかってくれ。
가자.
全力だ。あれ。
어우, 데미지 보세요, 진짜. 미쳤습니다, 진짜로. 피하면 돼. 이거 피하면 돼.
これぞ 神の輝き。
피하면 돼. Nice. 어우, 정말 꿀리지 않습니다. 좋아요.
変われ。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そろそろ決めさせても らうぜ。
계속 이어가 봅시다. 아, 렉이 굉장히 심하네요, 이번 판. 괜찮아요.
君はさ、ここだ。
가자! 허다! 뭐야.
すごく落ちる。
데미지 괜찮아요. 괜찮아요.
そろそろ殺し てしまうか。
헛소리 아직 안 났고요. 헛배 잡겠습니다. 그렇지. <laughs> 아, 이건 뭐 멘탈도 터지고 게임도 터지고. 가자. 이 정도는 잡죠. 어차피 얘는 버티기 상시 금지라서 능강 해제를 당해도 잡습니다.
저 정도 딸핀 잡지 인간들. 오케이, 잡았고요.
助けてやる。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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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 렉이 너무 심하다 근데 이번 판. 아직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이거는 뭐 불멸로 버티면 되죠. 혹시라도 한 방에 쭉 빠질 수도 있으니까 불멸로 버텨볼게요. 피가 남으면 나이스인 거고요. 혹시 빠져도 불멸로 버티는 겁니다. <laughs> 겁나 세네 진짜.
オラも行くぞ。
오케이. 어우, 데미지 보세요. 데미지 보세요. 미쳤습니다. 진짜 미쳤어요.
受けてみろ。
어우. 아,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아, 이거 렉권인가? 아, 이거 렉권인가?
神の怒りを見よ。
아, 진짜 렉권 무세 되기 싫은데 이거 좀 짜증나네요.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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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사, 바로 가는 거야.
一気に決めぞ。
오케이. 이거는 뭐 잡죠. 버티기가 이미 빠졌기 때문에. 그리고 방금 제가 필살기 날렸기 때문에 상대방 필살기 안 고릅니다. 그쵸?
ロク落ちろ。
변로제는 역전할 수 있는 캐릭터가 아니에요. <laughs> 이번 판 게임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변로제는 역전형 캐릭터가 아니기 때문에 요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自 ら
레피? 아, 까비.
こんな世界が。
이번 판 미래의 덱입니다. 울셀이 워낙 성능도 좋고 또 워낙 인기 있는 빌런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확실히 최근에 미래 덱 굉장히 많이 보이고 있어요. 아이고. 자, 한번.
よし、スーパーサイヤ人ゴッドの力試させてもらうぜ。
나이스!
俺は
좋아요. 가자. 역시 바꿀 것 같았어요. 어우, 좋아, 좋아, 좋아.
変わる。
빨리 태그해, 태그해. 계속 태그해. 좋구요. 어우, 데미지 너무 맛있어요, 이거. 좋구요.
オラも行くぞ。
이번에는 셀로, 뭐야. 잡으면 좋고 아님 말고. 아, 까비. 괜찮죠? 아직 괜찮아요. 솔직히 아프지만 괜찮습니다. <laughs> 아니, 울셀이 진짜 속모가 달리면서 콤보력 올리면 진짜 버티기 힘들어요 진짜. 오케이, 버텼고요. 나이스! 달달하고.
俺の獲物だ。
아, 참 어렵다. 까비. 갑시다. 아, 못 잡았다. 아, 까비. 나이스.
行け。君はさ、らいやがれ。
아, 끊어치기가 안 됐어. <laughs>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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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아주 괜찮습니다. 불멸은 빠졌고, 불멸 빠졌으니까 바꿔주겠습니다. 사실 울셀을 버려도 되는데, 왜냐면 갓공이가 이제 속성이 더 좋기 때문에. 근데 왜 울셀을 남겼냐? 버티기 금지가 상시기 때문에 또 셀 상대하기에는 울셀이 좋습니다. 어제 트랭이는 뭐 지금 거의 죽기 직전이라서. 오케이. 나이스! 끝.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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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이번 판 끝입니다.
今変わってくれ。全力だ。
가자! 나사. 좋구요.
さっさとしろ。
가자고! <laughs> 래피인데 이거?
行くぞ。
오, 데미지 보세요! 아, 뭐야?
全力だ。
어? 오, 데미지 봐. 진짜 미쳤다 진짜. 미쳤습니다 데미지 진짜로. 그죠? 그냥 가볼까? 아! <laughs> 아, 이거 쉽게 갈 수 있었는데. 오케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찍어 그냥. 나이스. 찍어, 찍어, 찍어. 래피 갑니다. 래피 갑니다. 래피다. 가자!
全力だ。
나사. 야, 멋있는데?
아, 오공버독 래피 진짜 멋있죠.
忘れろ。これで
아니, 오공버독이 진짜 현역이에요 지금. <laughs> 아직도 진짜. 아, 너무 좋은데?
どう だ、やってやったぞ。サイヤ人の力見くびるなよ。
자, 이번에는 또 미래인데 울로제가 있네요. 이번 판은 조금 힘들 것 같네요. 왜냐면 제가 오늘은 이제 오공버독 위주로 보여드리려고 뭐 바꿔도 되지만 굳이 일부러 오공버독으로 최대한 딜을 넣고 있거든요.
我が怒りはおめえ、オラと同じ顔。
지금 좀 안 좋습니다. 왜냐면은 속성 카운터를 맞기 때문에 지금 바꿔주면 thank you고요.
見てみろ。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버독으로 바꾸면은 보불배가 나올 거고. <laughs> 그죠? 조금 불편하네요. 제가 50 상태일 때는 울로제로, 아이고야, 울로제로 분명 상대방은 때릴 거고, 아, 맞을 거고. 오케이. 와. 어우, 좋습니다. 아, 뭐야.
任してくれ。俺がやる。
좋아요, 좋아요. 아, 이거는, 아, 일단, 뭐야. 바꿔주면 thank you죠. 원래대로라면 방금은 솔직히 갓공이로 바꾼 다음에
全力だ。
유니크 터트린 다음에 데미지 넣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오늘은 좀 이제 나이스 오공버독 보여드리기 위해서 최대한 이렇게 플레이하는 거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行くぞ。
아, 속성을 계속 카운터 맞으니까 진짜 불편하네. 바꿔야지. 갑시다. 아, 몰라 몰라 몰라. 자, 보불배 잡았고요. 좋습니다.
自らしま滅びの時だ。
이거는 내가 이길 수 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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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우, 데미지가 확실히 셀이 시원시원하네요. 바꾸겠죠? 안 바꾸네. 괜찮아요.
俺の獲物だ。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우, 특수기 너무 좋죠. 이 타이밍에 특수기 굉장히 좋습니다.
変わってくれ。
오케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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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이거 진짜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오케이, 괜찮아요.
俺がやる。
좀 전에 렉은 진짜 너무하다. 이거 렉권인가? <laughs> 아, 진짜. 아, 모르겠네요. 진짜 모르겠네. 괜찮아요. 상대방 카드 숨겨버리고. 어우, 딜 봐봐.
飛んでろ。俺も行くぞ。
나이스. 끝났죠? 어우, 이게 데미지 뭐야.
次はほら一人で。
아, 미반트 울셀 조합이네요. 미반트가 뭐 날이 갈수록 평이 올라가고 있죠. 처음에는 진짜 이거 애매하다, 뭐 별로다, 막 사람들 많이 그랬었는데, 미반트가 시간이 갈수록 진짜 평이 막 그 가치가 막 올라가고 있는 느낌입니다. 일단 이번 판도 조금은 <laughs> 피곤하겠네요. 50 상태일 때는 울로제 때리기가 좀 버겁고, 버독으로 바꾸면 오케이.
こうやって戦えるんも人
버독으로 바꾸면은 이제 상대방 트랭이로 바꾸면은 또 역속이다 보니까 아비 나이스.
俺がやる。
아, 오늘따라 왜 이렇게 렉이 심하지? 다 진짜 이유를 모르겠네요. 에? 왜 안 바뀌는 거야?
変わってくれ。
가자.
あれ。
나사. 아쉽고요. <laughs> 나이스. 아, 렉 너무 심해 진짜. 이거 렉권인가? 아, 좀 긴가민가 합니다 아직. 안 바뀌어 왜? 안 바뀌어. <laughs> 야, 진짜 미치겠다. 이거 렉권인가 진짜.
変われ。
집중 집중 집중.
懺悔の時だ。
필살기 또 쪼우겠죠?
懺悔の時。
잘 피해야 돼요. 오케이. 아, 뭐야.
任し。
나이스.
そろそ ろ決めさせてもらうで。
아, 진짜 렉 미치겠다 진짜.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가자! 뭐 풀피가 돼버려? 아니 <laughs> 피가 차는 건 알고 쓴 거지만 풀피 되는 건 조금 그렇네요. 괜찮고요.
君はここだ。
나이스!
すごくめ、あっちだ。
아사! 어우, 좋아요.
オラも行くぞ。
오케이.
俺の獲物だ。
가자.
ここだ。すごくめ、あっちだ。
일단은 오반인 잡았습니다. 호환사! 이제 조심해야 되고요. 나이스! 이거 진짜 크다. 아, 왜 이렇게 렉 있어? 왜 이래? 아씨, 미치겠네.
帰ってくれ。
아, 참.
神をまた。
나이스. 아,
俺がやる。
좋아요. 바로 필살기 한번. 아, 뭐야, 이걸 못 잡아? 이걸 못 잡아?
滅びの時だ。
까비고요.
オラも行くぞ。
아, 이걸 못 잡.
本気を出させてもらおう。
상대방 쪼근다, 쪼근다. 나이스! 아, 이걸 렉. 아, 렉이 너무 심한 렉걸인지 아닌지 긴가민가 합니다. 나이스. 이번에 제가 좀 별로 안 맞고 있어가지고 렉걸인지 아닌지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렉이 굉장히 심하긴 해요, 이번 판. 괜히 쓸데없이 한 판이 좀 길어지고 있습니다. 평타를 끊어주고요. 아! 셀 여기서 잃는 건 너무 아쉬운데. 아, 까비. 까비, 까비. 아직 괜찮아요. 그래도 뭐 셀을 좀 험하게 잃긴 했지만. 나이스. 아, 렉이 너무 심해 진짜.
変わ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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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좋구요. 좋구요.
任してくれ。
아, 궁 썼구나. <laughs> 까비. 나이스. 나이스. 아, 아, 한 번만 더 피하고 때릴걸. 아, 너무 아쉬워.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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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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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죽나요? 나이스. 어. 아. <laughs> 이거 위험한데.
てめえは
나이스.
変わってくれ。このめ受けてみろ。
갑시다. 이건 잡아줘야 됩니다. 어우, 그렇지. 나이스.
俺の獲物だ。
이거 못 잡나? 아, 왜 렉이 있어? 이거 렉건이야 진짜. 뭐야. 아, 못 잡았어. 질싸움 갑니다. 제발. 아, 그렇지. 어우.
なかなか骨のあるやつだ。
네, 뭐 보셔서 아시겠지만 오공버독 지금 충분히 현역, 네, 딜만 놓고 보면은 현역 중에서도 꽤나 괜찮은 딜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거기다 불멸. 불멸은 그냥 버티기랑 다르죠. 다르기 때문에 울셀한테도 어느 정도 좀 견제가 되고, 오늘 영상은 주로 아마 울셀을 상대하는 영상 위주로 올릴 것 같아요. 왜냐면은 오공버독에서 50이 파란색이기 때문에 뭐 울셀 잡기 좋다 뭐 요런 게 아니라, 지금 순위가 올라갈수록 좋아요 개수가 높을수록, 그러니까 한마디로 조금 조금씩 이제 위로 올라갈수록 울셀 위주로 돌아가고 있어요, 솔직히. 예, 저는 영상을 보통 찍을 때, 편집을 할 때 영상을 실컷 찍어도 좀 좋아요 개수가 좀 높으신 분들 위주로, 별이 좀 높은 분들 위주로 하다 보니까 오늘은 어쩔 수 없이 울셀 위주로 돌아갈 것 같아요. 근데 반대로 울셀 없는 조합들, 울비반이라던가 뭐 미반트 조합인데 울셀 없는 미반트만 있는 조합, 요 덱으로 충분히 상대가 된다. 오히려 울셀이 더 힘들어요, 솔직히. 예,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조합만 놓고 보면은 갓공이나 울셀이 상대방 울셀한테 제대로 카운터를 맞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상대방 울셀 만나는 게 더 어렵기 때문에 오늘은 좀 울셀 위주로 영상 편집을 할 것 같습니다. 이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오공버독이 지금 뭐 캐리를 한다, 요건 말이 안 됩니다. 혼자서 막 다 찢고 막 터트리고 이건 불가능, 말이 안 되지만 꽤나 준수한 딜, 거기다 필살기들은 굉장히 좋고 거기에 불멸까지 더해진, 저는 솔직히 top tier라고 하면 좀 과장이지만 충분히 현역 정도, 현역에서도 그래도 꽤나 괜찮은 편에 속하는 퍼포먼스를 보이고 있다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저처럼 좀 오공버독 별이 좀 괜찮으신 분들은 한번 써보세요. 꽤나 재밌게 플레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